자, 베이직쎈 사십일 쪽에 이 오십 번부터 오십오 번은 너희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거랑 똑같은 거여서 치환해서 인수분해한다. 이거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할 수 있어. 중삼 거 복습이야 사실. 일 차식 네 개 곱하면은 두 개씩 짝꿍 지어서 똑같은 거 만들어서 인수분해하고 하는 거 할 수 있다. 그럼 오른쪽 사십일 쪽 것만 설명하고 요거 하나만 같이 좀 볼게. 자, 오십육 번 보면 이렇게 사 차 항이 나왔어. 사 차인데 이렇게 항이 세 개잖아. 그리고 사 차 항, 이 차 항, 삼 차 항만 있으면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복 이 차식이라고 하거든. 이 차가 두 번 있는 식이다. 그래서 복 이 차식이라고 부르고, 이걸 인수분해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. 한 가지는 그냥 우리 이 차식 인수분해하듯이 똑같이 하는 거야. 이걸 어떤 두 수의 곱, 어떤 두 수의 곱으로 분리하고, 그러니까 이걸 x제곱 곱하기 x제곱으로 분리, 삼십육을 사 곱하기 구로 분리한 다음에 이렇게 x자 곱해서 더하면 구 엑스제곱, 사 엑스제곱 더해서 마이너스 오 엑스제곱 나오지. 그래서 얘는 그냥 인수분해가 x제곱 더하기 사랑 x제곱 마이너스 구로 인수분해가 돼. 그럼 여기서 끝이냐? 얘가 또 합차가 또 돼. 그럼 인수분해 마저 해야 된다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사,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삼 여기까지 해주면 인수분해 끝. 더는 안 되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십팔 번까지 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고, 자, 오십구 번은 조금 또 달라. 얘는 지금 방금 했던 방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얘를 x제곱, x제곱 이걸 뭐 삼, 삼 해도 안 맞아. 육이 안, 오야. 오가 안 나와. 뭐 구, 일 하면 더더욱 안 나올 거지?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요? 자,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항상 제곱수야. 이거를 집중. 이걸 잘 봐야 돼. 여기가 항상 제곱수다. 그래서 이 가운데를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바꿔줘요. 자, 여기가 구면 여기 뭐가 있어야지 완전 제곱식 되니? 육 있어야 되잖아. 그래서 육 엑스 제곱으로 바꿔. 그럼 마음대로 바꿔도 되냐? 안 되지. 뭐 어떻게 해야 돼? 원래식하고 똑같도록 뭔가 옆에 더 적어야 돼. 뭘 적어야 돼?
마이너스
그치. 이걸 계산해야 다시 더해서 이거랑 같아지지. 그러니까 x제곱을 더하고 뺀다 한 거야.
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앞에 있는 식이 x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으로 묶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거 같이 적어주면 어? 많이 보던 게 나타났어. 뭐야? 제곱 빼기 제곱. 합차네요. 합차, 그죠? 그래서 한 번은 더해서 한 번은 빼서 쓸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내림차순으로 쓰면 좀 더 보기 좋으니까 이렇게 적으면 더 좋겠죠. 이 방법으로 육십 번도 해야 되고, 그 다음 육십일, 육십이 번은 이것도 이제 중삼 때 잠깐 나오긴 했는데 육십 번 이거랑 같은 방법으로 너희가 시도 한번 해봐. 자, 육십 번은 자, 원래 이제 x로 내림차순 정리해서 푸는 거거든? 일반적인 풀이가. 근데 얘는 식이 좀 특별하게 생겨서 다른 방법으로 되네. 왜 이렇게 안 했어, 문제? 자, 일반적인 방법을 보여줄게요. 자, x로 내림차순 정리한다. 그래서 x 들어가 있는 것만 같이 모아서 써볼게요, 이렇게. 자, 그래서 x로 묶으면 이와이 플러스 일엑스. 그 다음에 x 없는 애들 제일 마지막에 썼다. 그럼 여기 있는 상수항이 인수분해 된다 그랬어. 그래서 인수분해를 마저 해서 써보면 얘가 y 플러스 이하고 y 빼기 일로 인수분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짓을 하냐? 이 짓 하는 거예요, 이거. X자 인수분해. 그러니까 어떤 두 수의 곱, 요거 xx 분리. 어떤 두 수의 곱, y 플러스 이하고 y 빼기 일 이거밖에 없지, 그지? 이렇게 곱해서 더했을 때 이게 나오나 보면 이 둘 더해봐. 이와이 플러스 일에서 딱 나오지. 이게 또 중삼에 있어요, 이것도. 처음 하는 거 아닙니다. 이제 답 쓸 때는 가로로 쓰죠. 그러니까 이 방식으로 다음 문제 육십이 번도 하셔야 돼요.
자, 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얘랑 좀 다른 문제인 게 여기는 x도 이 차, y도 이 차여서 뭐 x로 내림차순 하나, y로 내림차순 하나 차이가 없거든? 근데 이거는 x는 삼 차인데 y는 일 차밖에 없어. 그럼 이거는 x로 내림차순 하지 말고 y로 내림차순 하면 쉬워요. 그러니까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를 하는데 그 문자가 제일 낮은 차수일 때 편한 거거든. 얘는 y로 묶습니다. y로. 여기 y 들어있는 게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. <clears throat> 이 세 개를 y로 다 묶어볼게요. 자, 마이너스가 있어서 마이너스 y로 묶읍시다. 그럼 마이, 여기 x제곱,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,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. 그 다음에 y가 들어있지 않은 x만 있는 애들 세 개 쓸게. 그치? 그러면 여기 이제 y 없는 애들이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. 보니까 이엑스가 다 들어있죠. 그래서 이엑스로 묶어봅시다. 그럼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해서 어때? 똑같은 거 나왔지? 이거 전체로 묶기만 하면 돼. 그럼 여기 마이너스 y, 여긴 이엑스 남는데 순서 좀 바꿔 써도 될까? 안 돼? 안 돼. 그냥 쓸게. 자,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엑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. 이게 답이에요. 얘네 둘 순서만 바꿨으면 조금 더 보기 좋겠죠? 그래서 이거는 사십일 조까지만 해와. 뒤에는 또 설명이 필요하다. 앞에 안 한 거 있으면 다시 정리 좀 해가지고 오세요.